반세기 역사 위에 새로운 비전이 만난다. 글로벌 트렌드에 발맞춰 미래와 호흡한다. 세상이 필요로 하는 실용인재로 성장한다. 나는 지금 대구과학대학교로 간다. 천구백육십 년 대구 경북 지역 최초의 전문대학교로 개교하여 반세기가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대구과학대학교. 참교육으로 미래를 밝히리라는 설립 이념 아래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인재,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가는 인재 양성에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교육 역량 강화 우수대학 선정, 산학협력 선도대학 선정, 그리고 대통령 기관표창을 수상한 자랑스러운 대학입니다. 이제 지역을 넘어 세계 속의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힘차게 도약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최초인 대구간호학교로 첫 발을 내디딘 대구과학대학교. 전문대학 기관평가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명실공히 전국을 대표하는 고등교육기관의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 간호교육 인증평가를 획득하며 간호인재 양성의 top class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대구과학대학교는 반세기 역사의 토양 위에 새로운 미래를 꽃피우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부기관의 사업 선정과 수주, 탄탄한 산학협력을 바탕으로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은 대구과학대학교. 모든 재학생이 두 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취업률 백 퍼센트의 목표를 향해 땀 흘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갈 인재양성 프로젝트를 지향하는 대구과학대학교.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 애슈랜드 대학을 시작으로 호주, 일본, 필리핀, 중국, 대만 등 세계 유수의 대학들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 대련대학교에 대련교육관을 건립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해외 기업과의 산학협력 체결, 해외 인턴 및 어학연수 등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활동을 해외까지 넓혀가고 있습니다. 교육과정만큼 중요한 첨단 교육시설과 쾌적한 환경을 갖춘 대구과학대학교. 초현대식 생활관을 비롯해 전자도서관, 종합복지관, 피트니스센터, 학교 기업으로 운영하는 렉골 카페와 렉골 베이커리, 모바일 캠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연수원과 제주연수원에서 세미나와 워크샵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쾌적한 복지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파격적 장학금으로 학생과 학부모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오십 년이 넘는 전통과 실무형 맞춤 교육으로 top class 경쟁력을 갖춘 간호학과, 건강한 치아와 미소를 책임지는 국민 구강건강 전문 치과위생사를 양성하는 치위생과, 최고의 실습 장비로 국민건강, 재활 분야 전문가를 양성하는 물리치료과, 더 밝은 세상을 꿈꾸는 시력관리 보건 전문가를 양성하는 안경광학과, 글로벌 경쟁시대 의료 선진화의 주역 의무행정과, 영양사, 조리사, 제과 제빵 기능사 등 식품 관련 우수 전문 인재 양성의 메카 식품 영양조리과, 창의적이고 배려심 있는 교사를 양성하는 유아교육과, 관광산업에 꼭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호텔 관광과, 삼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금융부동산 전문가 양성의 요람 금융부동산과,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 보육교사를 양성하는 아동 청소년 교육의 중심 아동 청소년 지도과, 대구 경북에서 경찰 인력을 최다 배출한 경찰 양성의 메카 경찰 행정과, 고객 만족을 최고의 가치로 서비스 경쟁 시대를 선도하는 서비스 유통과, 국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건강지킴이 보건교육사과, 복지사회의 의료사회복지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의료복지과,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정예장교 및 부사관을 양성하는 국방기술행정과,
충성!
카메라맨, 연기자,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꿈을 실현하는 방송 엔터테인먼트과, 여가 스포츠 문화를 선도하는 생활체육 전문 지도자 양성의 요람 레저 스포츠과, 경호, 보안 전문가, 무술 지도자 양성의 메카 경호 무도과, 보석감정의 선두주자, 명품 주얼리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보석감정 주얼리과, 아이티 융합과 convergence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컴퓨터 정보과, 지아이에스 특성화 최우수 대통령 표창 수상, 많은 수의 지적공무원을 배출한 측지정보과, 아이티 산업을 선도하는 전문기술 인력 양성의 요람 정보통신과, 평생 직장으로 달려갈 미래의 핵심 기술 사업인 반도체 전자과, 도전, 창의, 집념형 성공 건축인을 양성하는 건축 인테리어과, 네 개 부문 계열의 스물네 개의 실용적이고 특성 있는 전공학과를 통해 학생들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대구 경북 최초의 전문대학이라는 자긍심으로 지역 최고의 명문대학으로 성장했습니다. 진리, 창의, 박애의 교육이념과 개교 반세기의 저력을 바탕으로 세계가 요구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새로운 백 년의 초석을 굳건히 다져나가겠습니다.
반세기 역사가 내 꿈을 응원한다. 취업률 백 퍼센트 지향, 공신력 있는 기관 평가 인증, 다양한 장학제도와 복지시설, 글로벌 거점대학 육성사업, 반세기의 역사가 취업으로 꽃피우다. 대구과학대학교.